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지벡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벡이 오늘 좀 갑작스럽게 그 상폐 공지가 나왔어요. 그래서 4월 23일 3시부터 거래 지원은 종료가 되고요. 출금 지원은 5월 23일 3시부터 출금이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거래 매수 매도가 종료가 되는데 4월 23일까지 단 4일밖에 안 남았어가지고 지금 조금밖에 시간이 안 남았어요. 자, 이 지벡 상폐빔을 얼마나 쏠지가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자, 굉장히 지금 좀 아쉬운 흐름이 뭐냐면은 이 지벡의 경우에는 이미 세력들의 물량 정리가 어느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세가 쫙 올랐다가 이제 대량 거래 터지면서 이때 이미 매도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세력들의 물량이 사실상 거의 안 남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폐 공지가 떴는데도 변동성이 거의 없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흐름인데 상폐빔이 생각보다 별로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 지원이 종료가 되니까 그냥 출금을 하시는 것도 방법이시거든요. 그래서 지벡이 거래되고 있는 시장 보시면 빗썸에서 거래량 31%, OKX, 비트겟, 맥시, 게이트아이오 등등에서 거래가 되는데, 자, 일단 빗썸에서 지금 일단은 거래 지원이 종료가 되니까 다른 거래소로 출금을 하시는 게 안정적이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빗썸에서 시세가 1.43원이고 타 거래소에서 거의 1.4원이라서 시세 차이가 거의 안 납니다. 그래서 빗썸에서 괜히 계속 보유하시다가 상폐당해서 없어지면 안 되니까 일단 타 거래소로 출금하시는 방향 말씀드리고요. 출금 방법, 어떤 거래소로 출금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933-3168번으로 지벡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정보 제공 100% 무료이니까 출금 관련 정보 드릴 거고요. 지벡 관련해서 실시간 정보 드릴 거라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사실 지벡은 상폐빔이 그렇게 크게 쏠 거라고 보여지고 있지 않은데 오히려 이 아르고가 더 크게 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 아르고 390원대 매수 들어가서 800원대 매도했다 보니까 거의 100%가량 수익 냈거든요. 근데 우리 소통방 같은 경우는 보통은 현물로는 잘 안 하고요. 최소 50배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5000% 수익 단기간에 냈습니다. 아르고로 굉장히 수익 크게 봤는데 지금 현재 다시 기회가 오고 있어요. 지금 세력들이 재매집이 들어왔다 보니까 크게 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아르고의 경우에 최근에 바이낸스에서 상폐를 당했었는데요. 재단에서 공식적으로 입장 발표를 했는데 잠깐 보실게요.
On Binance anymore. It hurt us all a lot. We were very surprised. Internally, we're committed to getting us back on
자, 재단에서 언급을 했는데 바이낸스 재상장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오늘 보니 가능성이 보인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미 바이낸스의 선물은 재상장을 했어요. 지금 현재 현물 재상장 기대가 있는데 고래 물량이 엄청나게 들어와 있다 보니까 좀 크게 쏠 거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르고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저한테 지벡이라고 연락 주시면은 입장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 같은 경우 아르고로 5000% 수익 났는데, 자, 보통은 매매할 때 이렇게 한 번에 수익 좀 크게 나는 편이고요. 3만 달러 이상 벌어가셨어요. 자, 이렇게 최소 50배 정도 진입하다 보니까 수익 크게 나고 있는데, 보통은 50배나 100배로 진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수익을 크게 내고 있고요. 010-5933-3168번으로 지벡 연락 주시면은 이렇게 타점 대응 해드리고 있고, 특히 불장에서 이렇게 진입을 하시면은 졸업이 가능하세요. 졸업을 목표로 하고 있다 보니까 코인 졸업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 코인도 소통방에서 소개시켜드렸는데 제가 공개적으로도 방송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5시간 뒤에 거래소 상장한다라고 말씀드려서 카운트다운 5시간 남았을 때 말씀드렸고요. 이때 우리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 대박 나셨어요. 상장 비밀 150% 터졌기 때문에 정말 대박 났는데 지금 현재도 신고가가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정말 극비의 코인이라서 사람들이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거의 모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신고가가 터지고 있는데 사람들이 매수만 하고 있고요. 매도를 잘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극비급으로 숨겨진 코인이다 보니까 상장 비밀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매도가 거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신고가 터뜨리는 종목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지벡이라고 연락 주시면은 최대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문의가 정말 폭주를 하고 있어가지고 하루 종일 연락이 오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30분에 한해서 가능하세요. 감사합니다.